쾌쾌 묵은 냄새도 없고 은은한 잔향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선택은 뭐냐고 물어보니 휴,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본인이 하면 되는데 이걸 왜 제가? 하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와이프 대신 리뷰해주는 남편 와대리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고 또 새롭게 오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하아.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본인이 하면 되는데 제가 왜 해야 되는 걸까요? 그래도 와이프가 쓰는 제품들이 좋으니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유튜브 활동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걸 왜 제가? 하아. 그래도 지금 시작합니다. 화이팅! 주말에 생색낸다고 멋지게 제가 빨래를 했거든요. 근데 세제통 건조시킨다고 빼놨는데 세제통 안 끼고 했다고 약간 아주 약간 혼났습니다. 게다가 제가 하면 뭐지 약간 쾌쾌 묵은 냄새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빨래할 때 지켜보니깐 이걸 넣더라고요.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와대리가 실내 건조용 세탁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품 많아봐야 복잡만 하고 선택하기 귀찮기 때문에 딱 두 개만 엄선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품에 대한 스펙이나 구구절절한 설명은 상품 상세 페이지에 잘 나와 있지만 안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실생활 찐리뷰로 와이프 말하는 그대로 적어서 읽어드립니다. 하아. 근데 이럴 거면 본인이 직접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시작합니다. 화이팅! 첫 번째 제품은 다우니 실내건조 세탁 세제 액체형 액상세제입니다. 3리터짜리 한 개 가격은 17,230원입니다. 요거 쓰면 확실히 실내 건조할 때 빨래 쾌쾌 묵은 냄새가 덜 난다고 합니다. 딱 빨고 났을 때 산뜻한 향이 나야 세탁의 완성이라고 하더군요. 두 번째 제품은 퍼실 퓨어프레쉬 9중효소 실내건조 일반용 드럼용입니다. 가격은 일반용 1.5리터가 8,500원이고 드럼용 2.7리터는 17,910원입니다. 퍼실 퓨어프레쉬는 통돌이에 쓰는 일반용과 드럼 세탁기에 쓰는 드럼용이 따로 나뉘어져 있어서 사용하시는 세탁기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퍼실 퓨어프레쉬 9중효소도 빨래 특유의 쾌쾌 묵은 냄새가 안 난대요. 그리고 얼룩이 굉장히 잘 빠진다고 합니다. 둘 다 좋은 제품이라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된다고 합니다. 내용 정리랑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적어두었으니 한번 보세요. 그래서 본인 선택은 뭐냐고 물어보니 본인은 퍼실 퓨어프레쉬 9중효소 실내건조 일반용 드럼용이라고 합니다. 왜냐고 물어보니깐 원래 다우니 썼었는데 퍼실에서 구중효소가 나와서 신기해서 써봤는데 쾌쾌 묵은 냄새가 덜 나고 생각보다 잔향이 좋아서 퍼실 퓨어프레쉬 9중효소 실내건조 일반용 드럼용으로 정착했다고 합니다. 자, 마무리로 총평합니다. 쾌쾌 묵은 냄새도 없고 은은한 잔향도 좋다. 와대리 픽은 퍼실 퓨어프레쉬 9중효소 실내건조 일반용 드럼용. 아, 이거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지금까지 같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볼 수 있을까요? 또 볼 수 있다면 또 봅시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이프 대신 리뷰해주는 남편 와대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 용돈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용돈을 위해서 와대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제발.